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샴푸, 비누 등에는 계면활성제라는 화학물질이 들어있어 피부 본연의 수분을 빼앗거나 아토피성 피부염과 여드름을 악화시키기도 하는데요. 이런 점을 예방하기 위해 차별화된 자연주의 천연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건강한 생활을 돕는 기업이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자연 재료로 기능성 천연 제품을 만들어 건강한 웰빙 라이프를 선도하는 리안의 안현정 대표를 만났습니다.
이제 저희 아이가 좀 피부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 아토피성 피부여가지고 어 그때부터 이렇게 천연 제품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 그때 제가 서울에 가서 천연 비누를 이제 배워와가지고 제가 직접 만들어서 이제 가족끼리 다 써보고 저도 이제 많이 썼는데, 우리 아이도 굉장히 좋아지고 저도 직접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그 매력에 푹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이렇게 사업을 할 생각은 없었고 이제 재료 사서 집에서 재밌게 만들고 숙성하고 주변에 지인들에게 나눠주고, 주변에 그거를 선물 받으신 분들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이거를 사업으로 하면 어떨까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저희 리안에서 만드는 모든 재료는 다 천연 식물성 오일이 주 원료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식용으로 먹는 팜유라든지 코코넛, 올리브 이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런 오일이 주 재료가 되고, 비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세안도 하고 목욕도 하고 다 쓸 수 있는, 그래서 보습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반인이 써도 좋지만 특히 아토피나 건조하신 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게 이런 천연 비누고요. 저희 천연 샴푸는 식물성 오일이고 모든 재료가 백 퍼센트 천연이에요. 일절 화학을 첨가하지 않고, 제가 특허 등록한 그런 천연 한방 그 항균성 물질도 첨가하고 해가지고 지루성 두피도 좋아지고 탈모 그 개선 효과가 있어요. 어, 리안은 뭐 아주 작은 기업이긴 한데 피부 트러블이 있는 분들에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좋은 제품 만들어가지고 좀 그 작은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다.